네, 이천이십이 년도 제삼십팔 회 요양보호사 자격시험 문제 짝수형 오전 이십구 번, 삼십 번 문제 해설 영상입니다. 자, 벌써 일 번부터 삼십 번까지 달려오고 있네요. 어, 일 번부터 삼십오 번까지는 필기, 필기 이론에 해당되는 그 시험인 거 아시죠? 자, 이제 이 영상이 끝나고 나면 삼십일 번부터 삼십오 번, 어, 다섯 문제를 푼 다음에는 실기 문제 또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자, 특히 이론, 개론 부분에, 어, 공부를 더 열심히 하셔야 되고, 어, 기출문제나 그 어떤 예상 문제 있으시면 그런 문제집이나, 어, 책을 많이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어, 그러면 오늘도 열심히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자격증을 땄고요. 여러분들은 자격증을 따셔야 하니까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자, 가볼게요. 자, 이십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동 능력을 저하시키는 노인의 신체적 변화로 옳은 것은? 자, 운동 능력을 저하시키는 노인의 신체적 변화라고 합니다. 일 번, 말초혈관의 저항 감소. 자, 신체적 변화에 어떤 것이 있냐라고 묻는 거죠. 말초혈관의 저항의 감소가 있다. 폐조직의 탄력성 감소가 있다. 관절의 유연성이 증가한다. 자극에 대한 반응 증가, 심장 근육의 수축력 증가. 자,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자, 정답은 이 번 폐조직의 탄력성 감소가 있다라는 겁니다. 폐조직에서 탄력성이 감소하는 노인의 신체적 변화가 운동 능력을 저하시킨다고 합니다. 자, 그럼 책 이백이 페이지에 있는 운동과 관련된 부분, 어, 짚고 다음 문제 넘어가겠습니다. 적절한 운동은 노화에 따른 신체적, 심리적 변화를 지연하거나 역행시킬 수 있다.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노인은 운동하지 않는 노인에 비해 관상동맥 질환과 고혈압, 비만, 당뇨병 발생률이 낮다. 자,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노인이 어떤 질환 발생률이 낮다라고 합니다. 운동이 필요한 이유겠죠? 자, 운동 문제. 심장 근육이 두꺼워져 탄력성이 떨어지고 어떤 운동력이, 어, 문제가 생기는 거죠. 심장 근육이 두꺼워진다고 합니다. 하지만 두꺼워지지만 탄력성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자, 문제 보기 오 번 볼까요?
음, 심장 근육의 수축력 증가. 아, 그럼 뒤에 읽어봐야 되겠죠? 심장 근육이 두꺼워져 탄력성이 떨어지고 심장 근육의 수축하는 힘이 감소한다. 자, 감소하여 활동할 때 쉽게 피곤해진다. 심장 근육의 수축하는 힘이 감소하여 활동할 때 쉽게 피곤해진다고 합니다. 자, 따라서 보기 오 번에 있는 심장 근육의 수축력 증가는 노인의 신체적 변화가 아니죠. 노인의 신체적 변화는 심장 근육의 수축력이 감소한다 라고 됩니다. 자, 이 번 폐조직의 탄력성이 감소한다. 자, 이십구 번 문제의 이 번 정답이 폐조직의 탄력성이 감소한다. 그렇죠? 자, 이런 노인의 신체적 변화가 생긴다고 합니다. 자, 폐조직의 탄력성이 감소, 흉곽의 경직으로 폐활량이 줄어들어 운동할 때 쉽게 숨이 찬다. 관절이 뻣뻣해지고 관절이 움직이는 범위가 줄어들어 관절 움직임에 제한이 생긴다. 자, 이십구 번 문제 삼 번 보기 볼까요? 관절의 유연성이 증가한다. 틀렸죠? 관절이 뻣뻣해진다고 했으니 관절의 유연성이 감소한다 라고 되어야 되죠. 자, 사 번 보겠습니다. 책. 자극에 대한 반응이 줄어들고 균형 및 조정 능력이 떨어져 잘 넘어진다. 자극에 대한 반응이 줄어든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십구 번 문제의 보기 사 번 자극에 대한 반응이 증가한다 라고 되어 있죠. 자, 둔감해져서 반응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때문에 자극에 대한 반응 감소가 정답이 돼야 되는데 여기 잘못되어 있으니까 어, 옳지 않죠. 오 번 시력이 감퇴되어 걸려 넘어질 위험이 있어 운동을 꺼리게 된다. 시간과 비용 낭비라는 생각, 운동에 대한 두려움, 낙상에 대한 두려움, 우울, 외로움과 같은 심리적 상태가 활동이나 운동을 방해한다. 네. 자, 그러면 여기 이제 그런 운동들 중에 좀 뭔가 빠르게 방향을 바꿔야 하는 운동이 뭐가 있느냐? 태권도, 농구, 탁구, 배드민턴, 스쿼시, 테니스 등이 있는데 이런 것들 하기가 어렵겠죠? 자, 그러면 운동, 운동에 관련된 거, 자, 운동 관리 보겠습니다. 이백삼 페이지에 있는 지문입니다. 일 번 현재 운동 수준을 평가한다. 운동 금기 질환 및 투약 상황을 확인한다. 즐거운 마음으로 운동을 하여 스트레스를 해소한다. 시원하고 바람이 잘 통하고 땀을 흡수하는 옷을 입고 운동한다. 낮은 수준으로 운동을 시작해서 상태를 보면서 점차 강도를 올린다. 적어도 십 분 이상 준비 운동을 하여 유연성을 높이고 근육 손상을 방지한다. 저강도 운동으로 시작하고 근육 피로, 호흡곤란, 협심증, 부정맥, 혈압 변화 등에 주의한다.
운동의 강도, 기간, 빈도를 서서히 증가시킨다. 무리하게 하면 안 되죠. 안정시의 심박동수로 돌아갈 때까지 마무리 운동을 한다. 자, 서서히 그 마무리 운동을 해서 서서히 체온 감소가, 어, 되는 게 좋다고 합니다. 천천히 체온 변화가 있는 게 좋다고 합니다. 운동하는 중간중간에 충분히 휴식을 취한다. 개인의 능력에 맞는 운동을 한다. 빠르게 방향을 바꿔야 하는 운동이나 동작은 금한다. 아까 앞 슬라이드에서 빠르게 방향을 바꿔야 하는 운동이 뭐 테니스, 스쿼시, 음, 그런 거 있었죠. 그런 운동은 금해야 한다고 합니다. 관절도 뻣뻣하고 하니까 자칫 잘못했다가는 골절이 있을 수도 있겠죠. 따라서 이십구 번 문제, 운동 능력을 저하시키는 노인의 신체적 변화로 옳은 것은 이 번 폐조직의 탄력성이 감소한다가 정답이었습니다. 자, 삼십 번 문제 보겠습니다. 약물 복용에 관한 문제네요. 약물 복용 방법으로 옳은 것은, 자, 옳은 것을 찾아야 합니다. 일 번 서방제는 분쇄하여 복용한다. 인슐린은 구강으로 복용한다. 장용 코팅제는 분할하여 복용할 수 있다. 분할선이 있는 약은 쪼개어 복용할 수 있다. 항고혈압제는 자몽주스와 함께 복용하는 것이 좋다. 자, 이건 조금 쉽죠? 자, 보기 일 번의 서방제 분쇄하여 복용할 수 없죠. 그리고 장용 코팅제도, 어, 분할하여 복용할 수 없습니다. 코팅하는 이유는, 어, 깊숙이 들어가서, 어, 그때 깊숙이 들어가는 동안 서서히 녹아서 그 우리 몸속에서, 어, 적재적소에서, 어, 약 효과를 발휘하시게 하기 위해서 장용 코팅제나 뭐 서방제 등이 있기 때문에 이 약을 복용하는 원칙에 맞게끔 복용해야 합니다. 그래서 틀렸습니다. 인슐린은 구강으로 복용해서는 안 된다라고, 어, 앞에 있었습니다. 아마 당뇨병에서 나왔던 것 같은데요. 자, 그리고 분할선이 있는 약은 쪼개어 복용할 수 있습니다. 자, 유일하게 분할선이 작은 알약이든 큰 알약이든 분할선이 가운데 중앙에 있는 것, 그런 약은 쪼개어 복용하고 또 빻아서 가루로 먹-, 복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항고혈압제는 자몽주스와 함께 복용하는 것이 좋다. 잘못했죠? 자몽주스는 이 약 효과를 몇 배로 증가시키기 때문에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항고혈압제 복용 시에는 절대로 복용, 먹지 않습니다. 자, 그럼 약물 복용에 관련된 책 내용을 살펴보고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책 이백팔 페이지 요양보호 관련 기초지식 노인의 건강증진 및 질병 예방 부분입니다.
복용하던 약을 의사의 처방 없이 중단하면 안 된다. 처방대로 복용해라 이 말이죠. 증상이 좋아졌다 해도 복용하던 약을 중단하려면 먼저 의사와 상담해야 한다. 처방을 무시하고 임의로 조절하여 정해진 양보다 적게 복용하거나 많이 복용해서는 안 된다. 특히 고혈압 약은 그렇죠. 끝까지 복용해야 되죠. 약을 술과 함께 먹으면 효과가 떨어지거나 부작용이 있을 수 있다. 그렇죠? 증상이 비슷하다고 해서 다른 사람에게 처방된 약을 먹거나 자기 약을 남에게 주면 안 된다. 가급적 단골 병원과 약국을 지정하여 다니는 것이 좋다. 다른 병원이나 약국을 방문할 경우 처방전을 보관하였다가 제시하여 약물의 효능 중복이나 부작용을 막아야 한다. 자, 그죠? 그 중복되는 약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단골 병원과 약국을 지정해서 다니면 그 병원의 의사, 간호사, 약사님들이 어, 어 이거는 중복되는데요 하고 먼저 어, 참고를 하시게 되는 거죠. 진료 중에 복용 중인 약물과 약물 알레르기에 대하여 반드시 알린다. 자, 반드시 어, 이상증후군 같은 걸 해야 정확한 진단과 어, 처방을 내려주겠죠. 진료 후 이전 처방약을 이어서 복용하지 않는다. 자, 단 그 약이 똑같은 경우, 그죠? 어, 물어보고 계속 복용할 수는 있겠죠. 질병 상태에 맞추어 약을 조절했을 가능성이 높으므로 반드시 가장 최근의 처방약을 복용해야 한다. 이전 처방약이 많이 남은 경우 복용할 수 있는지 의사에게 확인받는다. 약 복용 시간을 준수해야 한다. 그죠? 자, 표 이 다시 오 번 약물의 종류별 복용 시간이 있습니다. 자, 우리 보통 약을 타면 식후 몇 번, 뭐 식후 한 번, 식전에 드세요. 식사 중 또는 식사 직후 어, 먹어라. 이렇게 처방을 알려주죠. 어떤 약물일까요? 자, 식후 복용하세요 하는 거는 음식물이 들어간 뒤에 먹으라는 거죠. 위장장애를 줄이는 대부분의 약제. 어, 위장장애를 줄이는 대부분의 약제를 어, 식후에 드세요 한다고 합니다. 자, 식전에 먹는 거는 일부 당뇨약, 위장관 운동조절제, 갑상선 호르몬제는 식전에 먹으라고 한답니다. 식사 중에 있거나 식사 직후에는 칼슘제, 철분제, 그죠? 칼슘제, 철분제는 식사 중이거나 식사 중에 음식과 같이 섭취하면 좋고 식사 직후에 먹는 것이 좋다. 특히 철분제는 비타민씨, 그러니까 오렌지 주스랑 먹어야 효과가 있다고 하죠. 자, 그럼 이 약물 관련해서 여기 옆에 편의점에서 구입 가능한 비상약에는 무엇이 있는가 볼까요? 해열 진통제, 감기약, 소화제, 파스 등은 편의점에서 구입 가능한 비상약이라고 합니다.
자, 다음 슬라이드 보면요. 이백구 쪽에 있는 이백구 페이지에 있는 내용입니다. 약이 쓰다고 다른 것과 함께 복용하면 안 된다. 자, 물하고 먹는 게 제일 좋죠. 우유, 녹차, 커피 등 카페인 음료와 함께 복용하면 약의 흡수가 방해되므로 미지근한 물 한 컵과 함께 복용하는 것이 좋다. 자, 여기 미지근한. 자, 구 번. 약을 자몽주스와 함께 복용하면 고혈압, 고지혈증의 부작용이 증가한다. 그죠? 아까 여기 오 번 보기에 있었죠? 자몽주스와 함께 복용하는 것은 좋지 않다가 되어야 합니다. 자, 철분제는 오렌지 주스와 함께 복용하면 흡수가 잘 된다. 약 삼키는 것이 힘들다고 쪼개서 복용하면 안 된다. 분할선이 있는 약만 쪼개서 복용할 수 있다. 맞죠? 분할 분쇄 불가약제, 음, 장용 코팅제, 약효가 저하되기 때문에 분할하면 안 된다. 서방제, 부작용이 증가한다. 그죠? 그래서 장용 코팅제와 서방제는 분할 분쇄 불가약제입니다. 삼키기 힘든 대상자의 약이 분할 분쇄할 수 없는 약이라면 처방을 변경해달라고 요청해야 한다. 뭐 물약 같은 걸로 처방해달라고 해야 되죠. 약 복용을 잊어버렸다고 그 다음 복용 시간에 두 배로 복용하면 안 된다. 아까 안 먹었으니까 지금 먹을 때 아까 것도 같이 먹어야지. 그 잘못된 생각입니다. 약 복용 시간을 놓쳤다면 생각난 즉시 복용한다. 다음 복용 시간에 가까워진 때는 다음 복용 시간에 복용한다. 자, 약 복용 시간을 놓쳤다면 생각난 즉시 복용한다는 거는 만약에 제가 한 시에 밥을 먹고 나서 약을 먹어야 하는데 지금 세 시가 된 거예요. 자, 근데 세 시에 생각이 났습니다. 어, 그리고 다음 약은 여섯 시에 먹어야 돼요. 그러면 세 시에 그냥 한 세 시간 텀이 있으니까 바로 먹는 거죠. 한 시 거를. 자, 어, 복용 시간 놓쳤다면 그렇게 하는데, 자, 일단 한 시에 먹는 복용약을 놓쳤습니다. 근데 지금 벌써 다섯 시가 된 겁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어, 나 한 시 거 못 먹었으니까 한 시 거 먹고 여섯 시에 여섯 시 거 먹고 이렇게는 안 된다고 합니다. 자, 이미 거의 여섯 시가 가까워졌죠? 그러면 한 시에 못 먹은 약은 그냥 내버려두고 가까워진 시간대, 그러니까 여섯 시 때 먹어야 될 때 그냥 그 여섯 시 약을 먹어야 한다는 겁니다. 자, 이해되시죠? 절대로 두 배 용량을 복용해서는 안 된다. 건강기능식품도 의약품은 아니지만 의사, 약사와 충분히 상의한 후 복용한다. 건강기능식품은 복용약과 상호작용이 있으므로 복용 전에 주의사항을 확인하고 적당량만 복용한다.
자, 오른쪽에 꼭 알아두기가 있습니다. 분할선이 있는 약만 쪼개거나 분쇄하여 복용할 수 있다. 그죠? 주의사항은 동일한 약품은 한 번에 일정량만 살 수 있다. 겉포장과 약품 설명서를 확인하여 정해진 용량만 복용해야 한다. 자, 표 이 다시 육에는 건강기능식품과 의약품을 함께 복용할 때의 부작용들이 있습니다. 자, 우리 제일 그 혈압 상승을 시키는, 그죠? 열이 막 나게 하고 그런 게 인삼, 홍삼이죠. 고혈압약이나 음, 고혈압약을 먹을 때 인삼, 홍삼을 먹으면 혈압이 상승하고, 항혈소판제를 먹을 때 어, 인삼이나 홍삼을 먹으면 약효가 과잉이 된다고 합니다. 자, 오메가삼 지방산을 먹을 때 의약품은 혈액응고 억제제를 이제 먹고 있는데 오메가삼 지방산을 먹으면 약효, 약효가 과잉되는 부작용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항생제를 복용하는데 프로바이오틱스를 복용하면 약효가 감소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뇨제를 복용해야 하는데 알로에를 어, 섭취하면 칼륨이 결핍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항혈전제를 어, 복용할 때 감마리놀레산을 먹으면 약효가 과잉된다고 합니다. 자, 고혈압일 때 자몽을 먹어도 어, 약효가 과잉이 됩니다. 따라서 이 약물 복용하는 거 주의해서 어, 건강을 해치지 않게 잘 어, 복용하도록 해야겠죠. 자, 오늘도 열심히 하시고 좋은 결과 있는, 있을 그날을 기대하면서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자, 화이팅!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